안녕하세요, 파랑새티비입니다. 어제가 입하였습니다. 봄이 엊그제같았는데 여름의 문턱으로 이제 넘어왔습니다. 이맘때쯤이면 산길 걷다 보면 땅속에서 쑥쑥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선밀나물입니다. 물론 청미래덩굴도 땅속에서 올라옵니다. 어린 순은 잘라서 입에 넣으면 물기가 많아 연합니다. 한국의 아스파라거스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으나 아스파라처럼 줄기가 두껍지는 않습니다. 산속길을 걷다가 목이 마르면 어린 순을 잘라 입에 넣으면 어느 정도 갈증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선밀나물도 유사종이 있는데 밀나물, 또 유사한 청가시덩굴, 민청가시덩굴, 좁은잎 밀나물 등이 있습니다. 선밀나물은 외떡잎식물 백합목 백합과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산과 들에서 자라며 뿌리줄기는 옆으로 번집니다. 줄기는 곧게 서지만 잎부분이 약간 희고 높이가 1m 내외, 노란색을 띤 녹색의 꽃이 핍니다. 잎은 타원형의 달걀모양이며 가시는 없고 다른 식물을 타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있는 나물이라고 해서 선밀나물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어린 순은 나물로 먹을 수도 있으며 맛을 보면 다른 나물처럼 쓴맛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대로 무쳐서 먹을 수도 있고 살짝 데쳐서 먹어도 됩니다. 또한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독성이 없어 길을 가다가 어린 순을 잘라서 먹어도 됩니다. 청가시덩굴은 약간의 떫은 맛이 있지만 선밀나물은 식물 특유의 풀내음이 약간 나고 쓴맛과 떫은 맛은 없습니다. 선밀나물의 효능은 한방에서는 우미채라고 부르며 약용 부위는 뿌리 부분을 사용합니다. 선밀나물의 효능은 첫 번째는 혈액순환을 돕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경락, 즉 기가 통한 통로를 통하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넘어지거나 부딪혀서 손상당한 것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천식을 치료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 파랑새티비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